안녕하세요, 타냐예요. 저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메이크업은 요새 제가 빠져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뭔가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표현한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오늘도 프라이머부터 시작할게요. 프라이머를 소량만 짜서 모공이 신경 쓰이는 부분에 돌돌 굴려가며 발라줄 거예요. 신경 쓰이는 모공뿐만 아니라 후에 메이크업이 잘 번지는 부분에도 신경 써서 발라줄게요. 다음으로는 펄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얼굴에 은은한 골드 펄이 올라가 피부가 반짝반짝 예뻐 보이고 촉촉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 펄 베이스는 다른 기교 없이 그냥 손으로 펴발라 찹찹찹 두드려줄게요. 저는 이마, 광대, 콧대, 턱을 중점적으로 발라줬어요. 베이스를 다 발랐으니 바로 컨실러로 들어갈게요. 이번에는 제 피부톤과 딱 맞는 컨실러를 사용해서 피부 결점과 다크서클, 눈썹에 돼 있는 문신을 커버해 줄 거예요. 제 피부톤과 톤이 딱 맞는 것도 맞는 거지만 컨실러 자체가 살짝 붉은기가 돌아서 다크서클 커버하기가 좋더라고요. 커버하고 싶은 부위에 컨실러를 펴발라준 뒤 스폰지로 두드려 밀착시켜 줄게요. 1차적으로 컨실러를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눈썹 뒤쪽 문신과 다크서클을 한 번 더 커버해줄 거예요. 커버해야 할 곳의 주변을 블렌딩하듯 스폰지로 두드려줄 거예요. 컨실러로 어느 정도 커버가 이루어졌으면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언제나처럼 파운데이션을 손등에 덜어서 손가락으로 얇게 펴준 뒤 물먹인 스펀지를 이용하여 블렌딩을 해줄게요. 얼굴의 색상보다는 목과 비슷한 색상의 파운데이션을 선택하여 피부에 얼룩이 지지 않게 신경 써서 발라줄게요.
파운데이션을 해준 뒤 마지막 컨실러를 한 번 더 할게요. 볼에 뾰루지가 나서 잡아 뜯었더니 크게 딱지가 져버려서 그 흉터와 다크서클, 눈썹 문신 부위에 한 번 더 컨실러를 덮어준 뒤 너무 얇게 펴지지 않게 조심해서 스펀지로 두드려줄게요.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거예요. 얼굴 전체에 파우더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중간 사이즈의 붓으로 색조 메이크업이 들어가거나 컨실러를 꽉 잡아줬으면 하는 부위에 톡톡톡 두드리듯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파우더를 다 올려줬다면 아무것도 묻지 않은 퍼프로 꾹꾹 눌러줄게요. 저번에 날라가서 보여드리지 못했던 눈썹 그리는 과정을 오늘은 가져왔어요. 머리는 밝은데 밝은 아이브로우가 지금 다 써서 그나마 제일 밝은 아이브로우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저는 주로 눈썹을 상승형으로 그리거든요. 눈썹 앞머리 밑에서 눈썹 산 위쪽으로 가게 사선을 그려준 뒤 눈썹 앞머리 위쪽과 눈썹 산 위쪽을 이어주어 일단 삼각형부터 만듭니다. 그 뒤에 눈썹 꼬리를 다듬어주는 편이에요. 제일 연한 색깔로 눈썹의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주고 조금 더 진한 색깔로 디테일을 잡아줍니다. 얇고 샤프한 브로우로 눈썹 모양을 다듬어줬다면 뒤에 있는 스크류 브러쉬로 살살 풀어줄게요.
눈썹 모양이 어느 정도 잡혔다면 아이브로우보다 밝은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써서 눈썹을 염색시켜줄게요. 저는 눈썹 숱도 정말 없어서 살에 묻지 않게 조심조심 발라줍니다. 이제 바로 쉐딩으로 얼굴 윤곽을 잡아줄게요. 처음엔 크고 훌렁훌렁한 브러쉬로 얼굴 윤곽 자체를 줄여주는 느낌으로 쉐딩을 해줄 거예요. 저번 쉐딩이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이번에는 조금 확실히 쉐딩을 신경 써서 해줄게요. 1차적으로 윤곽을 어느 정도 깎았다면 조금 더 좁은 브러쉬를 사용하여 원래 턱선이 있던 사람처럼 만들어줄 거예요. 제일 어두워야 하는 부위나 조금 더 깎아줬으면 하는 부위에 진한 색의 선을 긋고 얼룩지지 않게 블렌딩 해줄게요. 얼굴에 전체적인 윤곽을 잡아줬다면 바로 코 쉐딩으로 넘어갈게요. 저는 얼굴에 살이 많고 코가 낮은 편이라 코 쉐딩도 굉장히 신경 써서 해주고 있어요. 피부톤과 비슷하지만 조금 더 어두운 색을 써서 전체적인 코의 음영을 잡아준 뒤 눈썹 밑과 눈의 아이 홀도 같이 음영을 잡아줍니다. 턱 쉐딩도 두 번 들어갔으니까 코 쉐딩도 두 번 할 거예요. 조금 더 진한 음영 섀도우를 사용하여 코 쉐딩에 포인트를 잡아 코가 좀 더 오똑해 보이게 해줄 거예요. 당연히 코를 해주면서 눈두덩이와 아이 홀도 같이 해줄게요.
좀 더 통통한 입술을 위해 아래 입술 밑에 음영을 줍니다. 입꼬리가 예쁘게 올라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얇은 아이브로우로 입꼬리를 연장시켜 올린 후 음영 섀도우로 블렌딩 해줄게요. 펄이 자글자글한 섀도우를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펄이 전체적으로 예쁘게 올라가게 몇 겹 겹쳐 바릅니다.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맥 블러셔인데요. 오늘은 이걸 섀도우로 바를 거예요. 화면에선 핑크톤으로 나왔지만 실제로는 브라운이 짙게 감도는 레드 오렌지 같은 색상이에요. 붓으로 발라줬다가 좀 더 자연스럽게 퍼지는 느낌이 좋을 것 같아서 손가락을 이용해 퍼트리며 발라줄게요. 원하는 발색이 나올 때까지 몇 번이고 확인하며 발라줄게요. 색이 마음에 들 정도로 올라왔다면 펄이 자글자글 예쁘고 투명한 느낌의 갈색 섀도우로 눈이 너무 부어 보이지 않게 음영을 잡아줄게요. 갈색 섀도우가 영역을 너무 넓게 잡아 색을 가리지 않게 눈 앞머리와 눈꼬리 그리고 눈 밑까지 음영을 잡아줄게요. 위에서 쓴 블러셔를 눈 밑에도 발라줄게요. 앞에서부터 3분의 2 지점까지 발라줍니다. 브라운 펜슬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눈 앞에서부터 일자를 긋듯 눈꼬리도 빼줄게요. 아이라인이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게 그려줄게요. 이어서 밑 라인도 그려줄 거예요. 속눈썹이 나는 부분에 아이라인이 너무 진해지지 않게 3분의 1 지점을 살살 그려줄게요.
블랙 펜슬 아이라이너를 사용하여 아이라인이 빈 곳이나 선명하지 않은 곳을 채워줄 거예요. 브라운 아이라이너가 색깔이 죽지 않게 아주 얇게 그려주며 꼬리를 날렵하게 정리해줄게요. 뷰러를 해서 속눈썹을 바짝 올려줄게요. 저는 속눈썹이 없는 편이라 뿌리만 바짝 찝어줍니다. 꾸덕한 볼륨 마스카라를 사용하여 속눈썹 뿌리부터 발라줄게요. 마스카라가 조금 뭉치더라도 어차피 오늘 속눈썹을 붙일 거기 때문에 마스카라 봉을 이리저리 뒤집어가며 신경 쓰지 않고 꼼꼼히 발라줄게요. 너무 자연스럽지도 부담스럽지도 않은 속눈썹을 붙여줄 거예요. 속눈썹 대에 풀을 듬뿍 묻혀놓고 마스카라를 한 속눈썹을 컬링해줄게요. 불에 달군 꼬챙이가 너무 뜨겁지 않고 적당히 식었을 쯤 원래 속눈썹이 인조 속눈썹을 잘 받쳐줄 수 있게 뿌리부터 컬링해줄 거예요. 컬링이 다 되었다면 풀이 어느 정도 마른 속눈썹을 눈에 붙여줄게요. 저는 통 속눈썹을 붙일 때는 손으로 붙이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원래 속눈썹에 최대한 가까이 바짝 붙여줍니다. 속눈썹이 완전히 붙었다면 손으로 만져가며 속눈썹을 정리해줄게요. 속눈썹이 제자리에 다 붙었다면 뷰러로 살짝 찝어서 제 속눈썹과 연결도 시켜주고 눈을 떴을 때 예쁘도록 살짝만 컬링해줄게요.
손에 잡히는 아무 마스카라를 들고 붙인 속눈썹이 마치 제 속눈썹처럼 보이도록 만들어줄게요. 한 번 더 꼬챙이로 속눈썹끼리 잘 붙게 밀착을 시켜주면 속눈썹은 끝이에요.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눈 화장에 빠질 수 없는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 애교살 밑부분에 그림자를 그려줄게요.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사용하여 애교살 부분을 강조해줄게요. 톤 다운이 된 골드에 은은한 펄감이 있는 제 피부톤과 비슷하지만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는 색상이에요. 맨 처음에 발라줬던 펄을 살짝 올려줄게요. 눈 밑에 영롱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눈물 라이너를 사용하여 영롱함을 더해줄게요. 오팔 펄이 영롱하게 들어가 있어서 정말 예쁘거든요. 붉은기가 들어간 쉐딩을 오늘은 블러셔로 쓸 거예요. 광대 제일 윗부분에서 입술 라인을 향하여 사선으로 발색해줄게요. 쉐딩만으로 블러셔를 넣으니까 조금 칙칙해 보이는 경향이 있어서 톤 다운된 핑크를 얹어줄게요. 또 렌즈를 깜빡해서 얼른 렌즈를 낄게요. 브라운이 짙게 감도는 red orange lip으로 입술을 채워줄게요. 립스틱을 통째로 사용하여 입술 중앙에 바른 후 입술을 움직여 그라데이션을 계속 시켜줄 거예요. 원하는 발색과 입술이 어느 정도 도톰해질 때까지 반복해줄게요. 하이라이트를 해줄게요. 펜브러쉬에 하이라이터를 묻혀 튀어나왔으면 하는 부분에 하이라이팅을 줄게요. 재밌게 보셨나요? 화장이 끝났으니 머리를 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새 제가 빠져있는 메이크업이 끝났어요. 뭔가 brown brown red red한 메이크업이에요. 어떤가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보고 싶은 메이크업이 있다면 댓글도 남겨주세요.